시옷번 보세요. 교상 후 치료약. 자, 물렸어. 치료를 보시면 주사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 백신과 면역글로불린 주사를 모두 두 대 맞는데 백신은 보세요. 0, 3, 7, 14, 28. 5, 5번이나 맞습니다. 5번. 그리고 면역글로불린 한 번 주사 맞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것까지는 굳이 아실 필요는 없고 우리 머릿속에는 아, 물리면 빨리 병원에 가야 되겠구나. 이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공수병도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자, 넘어가겠습니다. 요 질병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만성이 자, 최근 175쪽에 있어요. 175쪽에 만성퇴행성 질환 넘어가겠습니다. 자, 만성퇴행성 질환 하면은 일단 뭐 세균, 바이러스 이런 게 없이 만성적으로 가는 겁니다. 이때 만성의 기준은 몇 개월일 것 같아요? 만성의 기준? 3개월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책에서는 6개월이라고도 하긴 하는데 대부분 3개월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그 병에 걸리면 3개월 이상 아파. 그럼 그거를 우리 만성퇴행성 질환이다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은 급성만 아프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만성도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정상이야. 그러면 자, 만성 아픈데 엄청 많이 아프대요. 엄청 많이 아파서 이렇게 아프면 죽을 것 같이 아프대요. 그런데 희한한 게 뭐냐면 내가 치료를 안 했어. 그냥 진통제만 먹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호련이 나요. 호련이 납니다. 나는데 정상까지 가는 게 아니라 그보다 약간 밑으로 가요. 근데 나는 다 난 것처럼 느껴져. 아프지 않으니까. 그러다가 내가 아무 짓도 안 하는데 또 갑자기 아파요. 미친 듯이 아파요. 근데 예전보다 더 많이 아파요. 그리고 호련이 나는데 예전보다 조금 덜. 그래서 점점 그래서 결국 그 병으로 죽게 되는 게 만성퇴행성 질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호전과 악화를 반복한다라고 돼 있고요. 1번에 보이시나요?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결국 불가역적인 병리 변화를 동반해. 그것 때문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언제 시작되는지 몰라. 그래서 이른 나이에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언제 시작되는지 모르고 확실한 거는 연령이 증가되면 유병률도 증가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직접적인 요인이 존재하지 않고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데 이거 무슨 설이 있었었는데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예? 생태학적 모형, 그 다음에 거미줄 모형, 그 다음에 뭐 있었죠 또? 수레바퀴 모형. 이 중에서 뭐를 얘기할까요? 예, 거미줄 모형을 얘기하는 거야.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거미줄 모형에 의한 거구나. 자, 일단 발생하면 장기간에 걸쳐서 치료와 감시를 요한다. 그래서 3개월 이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만성퇴행성 질환의 원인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런 걸 그냥 위험 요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굳이 외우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보시면 돼. 이렇게 보시면 이 중에 유전적인 것도, 아, 습관적인 것도 있네요. 습관적인 거 보시면 많이 먹는 거예요. 많이 먹는 거. 그래서 우리 한자를 보시면 그 중국 사람들은 외국에서 새로운 단어가 왔어. 그럼 이걸 뜻을 풀이해서 그 글자를 만드는 건 아시죠? 그래서 암도 이렇게 돼 있어요. 암.
자, 암이 많이 먹어서 그래. 입구가 3개입니다. 입구자가 3개. 얼마나 많이 먹어서? 산처럼 많이 먹어서. 이게 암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암은 많이 먹어서 그래. 많이. 뭘 많이 먹어서 그러는데 매운 거 많이 먹어서, 담배 많이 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 과식이나 과다식, 지방식이 여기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뭐 흡연 음주 당연히 나쁘다는 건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성별에 의한 차이 이런 것들은 그냥 알아둡시다. 여자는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꽤나 많으네요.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이 많고요. 남자는 관상심질환, 관상. 그러면 관상심질환이 뭐가 있을까? 협심증, 또 심근경색증, 요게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결국 호흡기 질환이 좀 많아요. 남자들은 요게 좀 많습니다. 자,